지금 보시면은 일단 2차식으로 문제 조건을 시작을 하고 있고, 자, x에 대한 2차식이 이제 0인데, 자, 여기서 이렇게요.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분의 1을 이제 계산하고 시키잖아요. 그럼 우리가 세제곱 되기 전에는 x하고 x분의 1이 역수관계죠. 자, 2차식 가지고 역수와 관련된 식의 계산할 때 첫 스텝은 무조건 뭐 하고 싶으셔야 되냐면, 주어진 식을 2차식을요, x로 나누고 싶으셔야 돼요.
아까 전에
네, 그것까지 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는 좀 됐을 텐데, 자, 그러면 이제 아마 한 번 했으면은 여기까지도 좀 나왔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나왔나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요거를 계산해라 라고 시키는 거니까, 자, 그러면 내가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분의 1 요거는 마치 x도 세제곱하고 x분의 1도 세제곱한 모양이잖아요. 그러니까 세제곱 공식으로 가시는 거예요. 자, 지금 내가 자, 이렇게 자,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면은 자, 합의 세제곱에서 자, 곱에 합을 곱한 거에다가 세배를 한 걸 빼는 식으로요. 자, 모양은 합, 곱, 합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가운데가 마이너스 바뀌면은 모양을 어떻게 알아보셔야 되냐면, 여기 플러스 b 자리에다가 다 각각 마이너스 b가 대입된 거니까 이 형태에서 뭐만 바뀌면 부호만 바뀌어요. 자, 이렇게 플러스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대입한 건 똑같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마플마로 바뀌죠. 네, 부호가 마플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조금 모델을 좀 모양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도 똑같이요. 자, 여기서 이제 AB 역할을 누가 하는 거냐면 x하고 x분의 1이 하는 거겠죠. 자, 여기까지 괜찮으면 자, 이렇게 좀 보여야 됩니다. x 빼기 x분의 1 하고, 자, 세제곱 하시고, 자, 둘이 곱해야 돼요. 둘이 곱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둘이 이제 빼는 걸로 시작했으니까 끝나는 것도 빼는 걸로요. 자, 이렇게 해야지 마, 여기 풀, 마가 들어갈 거고, 여기 앞에 세배하는 거 잊지 마시고, 자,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가 날아가면서, 자, x에서 x분의 1 뺀 거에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3 x 빼기 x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이 모델에다가 계속 x하고 x분의 1을 실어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자연스럽게 이 모양이 좀 나오죠. 자, 이 모양을 확실히 이제 조금 머릿속에서 이제 말로, 자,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면 이제 차의 세제곱에다가 곱과 차를 곱하는데 여기다 세배를 해서 더한다. 그러니까 차로 시작하니까 중간에 이렇게 덧셈이 오는 거지. 마, 풀, 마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3만, 여기 이 자리에다 마이너스 3만 꽂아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상한 거 있나요? 일단 10-1번도, 자, 일단 이게 10-1번 같은 경우는 이제 알려준 거는 물론 요건데 x와 y의 차와 y의 z의 차거든요. 자, 이거는 모르셨으면 꼭 노트에 적으세요. 자, 우리가 이제 곱셈 공식 중에서 자, 요것과 관련된 게 이제 뭐였었냐면, 자, 지금 이게 모양을 말로 읽으셔야 되거든요. 셋의 제곱의 합에다가 둘끼리 곱한 것의 합을 뺀 거예요. 저게 어떤 관련 곱셈 공식에서 나왔냐면 여기서 나왔던 거지. 자, 여기서 이제 x, y, z를 합친 거, 즉 셋의 합에다가 자, 여기 위에 있는 식을 곱하면 우리가 이거 어떻게 전개됐는지 기억나나요? 자, 이렇게 됐었던 거. 물론 이거 문제를 푸는 거랑 요거랑 상관은 없습니다. 저 지금 근데 이 식이 포함된 곱셈 공식을 조금 여기 한 번 더 보시라고 써드리는 거고요. 문제 여기는 이거랑 요거는 푸는데 전혀 관련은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더 알아놓으셔야 될 게, 자, 여기 밑줄 친 부분이 여기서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죠. 자, 2분의 1 x 빼기 y의 제곱. 자, 둘끼리 번갈아 가면서 빼는 순서를 바꿔가면서 이제 새 <clears throat> 1차식의 제곱의 합에다가 2분의 1을 곱한 게 여기 있는 이 밑줄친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바뀌는 것까지 알고 있었나요? 자, 여기까지. 자, 이거 모르고 계셨으면 꼭 노트에다 적어주시오. 자, 여기까지 이게 학생 이름 뭐죠? 아, 응? 아, 네. 그럼 본인 괜찮나요? 이거 알고 있었나요? 네. 그러면 이제 이걸 이용하시라는 얘기예요, 문제는. 자, 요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 내가 x 빼기 y를 여기다 꽂아놓고 y 빼기 z도 꽂아놨는데, 자, 근데 뭘 몰라? Z 빼기 x 모르죠. 그쵸? 이거만 알면은 이거 풀 수 있는 거죠? 그럼 얘네 두 식을 이용해서 요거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자, 여기를 어떻게 할 거냐? 자, 여기 공통 두 식에 들어있는 거는 y죠. 근데 부호가 다르죠? 그럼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자, 이걸 보고 요 생각을 조금 못하니까 좀 어려운 거야. 자, 이렇게 좀 엇갈려 좀 적을게요. 동양끼리 좀 잘 보이게. 자, 이렇게 적고요. 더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y가 사라지겠죠? x 빼기 z가 5인 거예요. 그러면 z 빼기 x는 얼마일까요? 얼마라고 대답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아?
X에서 Z 뺐는데 5예요. 그러면 Z 빼기 X는 얼마야? 마이너스 5죠. 부호만 바뀐 거겠죠. 자, 그럼 여기다가 따다다 꽂아놓고 제곱해서 합친 다음에 2분의 1로 자, 마무리 하시면 되겠죠. 그럼 더 계산해서 보여드려야 되나? 아니, 괜찮아? 노트에 적자. 몰랐으면 노트에 적읍시다. 네, 노트 적으시면 되고요. 이제 10-2번 같은 경우는 이거랑 살짝 달라요. 이제 10-2번 같은 경우는 자, 저기서 주어져 있는 네, 적는 건 나중에 한꺼번에 하셔도 되니까 먼저 보셔. 자기 질문이면. 적는 시간 좀 드릴게요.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지금 여기다가 추가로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까지 합치고 있죠? 이렇게 해서 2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는 이 식을요, 통분을 합니다. 보통 분수식이 주어지면 보통 얘네들을 통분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들을 더 건들 게 없거든요. 자, 여기를 통분합니다. 자, 그래서 세 분모의 곱으로 통분을 하시면, 자, 여기는 A에는 BC 곱할 거고, 여기는 B에는 CA 곱할 거고, C에는 AB 곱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차례대로 우리가 뭐가 곱해지는 거냐면, 여기 이 자리에 BC, 자, 이 자리에는 CA, 이 자리에는 AB. 자, 이렇게 적히잖아요. 자, 그럼 여기는 위에 있는 게 이제 뭐냐면, 세 문자 중에서 두 개씩 골라가지고 곱해서 합친 거예요. 그러니까 둘 곱합이지, 둘 곱합. 네, 둘끼리 곱해서 합친 거. 자, 그러면 내가 여기가 2라는 건 알았으니, 그러면은, 자, 여기랑 여기, 즉, 셋의 합과 셋의 제곱의 합을 이용하면 여기 위에 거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몰라요? 구할 수 있죠? 요거 이용하면 되는 거죠? 자, 합의 제곱에서 내가 둘 곱합을 계산해서 두 배에서 빼면 요거 나오는 거 인정? 몰랐으면 지금부터 외우셔야 돼요. 알았죠? 자, 그래서 여기 4제곱에서 요거에 두 배를 빼면 세제 제곱의 합이 8이 나옵니다. 라고 돼 있는 식을 이용해서 둘 곱합을 구하는 거지. 그럼 4제곱에서 2 하고 여기 밑줄치 부분은 그냥 네모라고 퉁 칠게요. 2 곱하기 네모는 자, 여기 셋의 제곱의 합은 8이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찾아서 여기다 넣으시면 ABC가 얼마인지 나올 거예요. 자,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뭐 이상한 거 있나요? 괜찮나요?
다 적었죠? 11-1번 쭉 보시면 이게 이 조건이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 조건이에요. 요거는 좀 여기 밑에 적는 거 다 좀 노트에 적어갑시다. 여기 노란 글씨로 적어놓은 거는 다 적어가셔야 돼요. 왜냐면 저 지금 이제 되게 저게 중요한 거거든요. 나중에 이제 내신 필수 지식이기도 한데 이런 조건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뒤에 이어서 좀 적어드릴 내용이 문제에 주어진다 그러면은 바로 한 방에 탁 튀어나와야 될 게 뭐냐면, 자, 지금 여기 한번 보실래요? 여기 지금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알아야 될 곱셈 공식이 이거긴 하거든요. 여기 있는 이 자리에다가 x, y, z 대신에 a, b, c 꽂아 놓으면 이 식이에요. 그죠? 자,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애가 a, b, c가 아니고 다 여기는 a, b, c 대신에 x, y, z가 있었다고 생각해봐. x, y, z를 더해서 즉 세 문자의 합이 0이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0 되면 여기 뒤에 있는 이 길다란 가로에 있는 식이 얼마든 간에 0 곱하기 얼마 꼴이죠. 그러면은 우변에 있는 식의 값도 반드시 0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거를 전개하면 요거 나오는 거니까. 자, 그래서 자, 이 조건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A, B, C의 합이 0이면은요, 반드시요, 반드시 이게 나와요. 자, 반드시 이제 이게 나옵니다. 이제 뭐냐면, 자, A 세제곱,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에다가 3ABC를 뺀 게 0이에요. 자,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어려울까? 자, 합이 0이면은, 세제합이 0이면 이렇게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 더해서 세제곱의 3배를 뺀 게 늘 0이다. 그럼 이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요거를 이항해버리면, 요거 동그라미 친 거 이쪽으로 이항해버리면 이제 세세 제곱의 합은 세세곱의 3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만약에 고등학교에서 내신 준비하게 되면 필수로 외워야 되는 수학 용어 중에 하나예요. 자, 합이 0이면 자, 해당 범위 여기 있는 다항식 연산이 시험 범위다. 자, 그러면은 요거 반드시 아셔야 돼요. 자, 세세 합이 0이면 제곱의 세세 제곱의 세제곱의 합이죠. 세제곱의 합은 세세 곱의 3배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거 하면은 문제는 끝났어요. 이 문제 바로 풀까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요거라고 시키고 있죠? 자, 지금 이 상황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러면 나 이거 3ABC랑 똑같은 거 알고 있어 했을 때 여기가 8이잖아. 3, 8, 24. 답 나왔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것만 알려드릴 거면 이거 얘기하지도 않았지. 자, 그러면 내가 봐봐. 거꾸로. 자, 자, 거꾸로 요거를 알려주고 문제를 푸는 거야. 문제에서 요걸 알려줄 때도 있거든요. 자, 이걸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이걸 알려줄 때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뭘 캐치를 하셔야 되냐면, 물론 셋의 합이 0이 될 수도 있지만 뭐냐면 봐봐. 문제에서 여기가 0이라고 알려줬어. 그러면 우리가 둘이 곱해서 0 된다는 상황이면 셋의 합이 0이 될 수도 있지만 여기는 뒤에 길다란 식이 이제 0이 될 수도 있겠죠? 셋의 제곱의 합에다가 여기 둘끼리 곱한 거에 합을 뺀 거거든요. 요게 밑줄친 부분이 0이 될 수도 있다고. 여기가 0이라고 알려줬으면. 자, 그러면은 반대로 여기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성립되면은 이 밑줄친 식이 0이어야 되니까 밑줄친 식은 이렇게 변하잖아. 그럼 요 놈이 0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 자, 이렇게 이 식의 각각의 제곱의 합이 여기는 x, y, z는 별말 없으면 다 실수거든요. 자, 실수의 제곱의 합이 0 되는 상황은 다 제곱된 게 다 얼마면 가능해요? 셋 다? 자, 우리가 자, 너무 어려우면 이걸로 문제 생각해 봅시다. 내가 어떤 이렇게 어떤 실수와 실수의 제곱의 합이 0 될 수 있는 상황은요, A하고 B가 다 이것일 때밖에 없어요. 얼마일까요? 제곱해서 0이 될 경우 얼마밖에 없어요? 제곱해서 0이 되는 경우 실수에서 0밖에 없죠. 그러니까 제곱해서 뭔가 실수를 제곱해서 합치는 경우가 0이 되는 상황은 둘 다 0이 되는 경우밖에 없다고. 그럼 이게 3개가 되더라도 이렇게 0이 되려면 어때야 돼? 하나, 둘, 셋을 제곱해서 0이 되더라도 A, B, C가 싹 다 얼마면 돼요? 0이 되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어려울까요, 여기까지? 자, 지금 여기까지 어려운 말 없나요? 자, 그러면 자, 한번 보세요. 자, 그럼 얘네들이 자, 셋의 제곱의 합에다가 2분의 곱한 거니까 어쨌든 중괄호 안에 있는 이 실수 x 빼기 y 한 것도 y 빼기 z 한 것도 z 빼기 x 한 것도 어차피 실수가 될 텐데 얘네들이 다 합쳐서 제곱해가지고 제곱해서 합쳐서 0 되려면은 하나하나가 다 0이 된다고. 요것도 0, 가운데도 0, 세 번째 것도 0이 된다고. 그럼 우리가 여기 x 빼기 y에서 0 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야? x하고 y가 서로 어떤 수? 같은 수면 0 되는 거 아니야? 같은 수끼리 빼야지 0 되잖아. 그럼 y랑 z는 다른 수인가 그러면? 어때? 같은 수겠죠? 그럼 z에서 x 뺀 거는 다를까요? 똑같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네들은요, 서로 같은 수라는 얘기예요. 얘네들이 만약에 0이라는 게 판단이 되면. 자, 그러니까 여기가 0이다. 그럼 두 가지 상황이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셋의 합이 0이 되거나 아니면 여기 뒤에 있는 1단한 식이 0이 되거나 하는 건데, 1단한 식은 이렇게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꼴로 변형이 가능하니까, 아, 여기는 제곱되는 식이 모두 다 0이어야 되고 제곱되는 식이 모두 다 0이 되는 상황은 x, y, z가 다 같은 거야. 자, 그러니까 이거 보고 이것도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요건 반드시 좀 본인 이거 문제 못 풀었더라도, 문제 이거 잘 풀었더라도 이거 몰랐으면 반드시 적어주세요. 자, 셋의 합이 0이거나 아니면 셋이 모두 다 같은 수면 요게 성립한다. 거꾸로 자, 요게 성립하면은 둘 중에 하나인 겁니다. 자, 이거 몰랐으면 반드시 노트에 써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전형적으로 이제 이런 곱셈 공식 외웠니? 이런 거 물어보는 거지. 자, 이렇게 셋의 합과 제곱의 합과 세제곱의 합이 나열되는 문제들은 일단 꺼내드려야 될 공식은요, 이거예요. 자, 이제 셋의 합에다가 제곱의 합에 둘이 곱한 거를 골고루 뺀 거, 즉 둘 곱합을 뺀 거죠. 근데 이렇게 썼지만 사실 어떤 모양으로 좀 바라보셔야 되냐면, 자, 이렇게요. 자, 네, 방금 썼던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변형해서도 눈으로 조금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곱하게 되면 셋의 세제곱의 합에 곱의 세배를 뺀 거. 자, 이렇게요. 자, 그럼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여기죠? 자, 여기를 이제 구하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우리가 이걸 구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 2하고 6은 알겠는데 여기를 몰라. 자, 가로 안에 들어있는 이제 둘끼리 곱한 거의 합이 얼마인지 몰라요. 둘 곱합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자, 여기를 일단 네모라고 둡니다. 자, 이 네모를 구하는 게 첫 번째 일인 거죠. 그럼 네모를, 자, 여기 첫 번째 것과 두 번째 거를 이용해서 구할 줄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거와 두 번째 거를 이용해서 네모를 어떻게 구할 거냐? 자, 이제 셋의 합의 제곱과 관련이 있는 거죠. 자, 셋의 합과 제곱의 합과 여기 있는 둘끼리의 곱의 합에는 이런 식으로 아까 관계가 있다고 써드렸죠? 자, 이렇게요. 자, 이걸 하시면, 자, 셋의 제곱이 합이 나오는 거 당연한 얘기죠. 요거를 전개하면 요놈하고 요놈이 더해진 형태가 나오는 거니까 이제 그걸 좀 이용하셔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굳이 이거를 못 외울 자신이 없으면요, 이제 셋의 합의 제곱만 전개해서 풀어내시면 돼요. 그것도 방법이 나쁘지는 않으니까. 변형공식 요건 반드시 외울 필요는 없는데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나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네, 이제 종종 문제에서 등장하니까 계속 얘기는 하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ABC 합의 답에는 2를 갖다가 때려 넣으시면 되고, 여기 우리 여기 AB에서부터 CA까지 더한 거, 둘끼리 곱한 거의 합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 2 곱하기 네모. 자, 여기 셋의 제곱의 합은 6, 이렇게 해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를 찾으시고, 여기다 꽂아 넣으시고, 2하고 6을 각각 넣으셔서 여기에 8까지 넣으셔서 계산하면 되겠죠? 더 계산해드려야 되나요? 괜찮아요? 네, 이 정도만 좀 얘기할게요. 자, 그러니까 지금 조금 문제풀이는 그냥 적으면서 노트에 적으시고요. 이제 자기 모르는 문제는 꼭 노트에 적으면서 좀 얘기 같이 들어주세요.
혹시나 조금 필기하는 게 좀 나 느려서 못 따라가겠다 그러면은 나중에 영상 보시고 다시 적으시면 돼요. 책에다가는 적지 마시고 본인 좀 꼭 노트에다 적으신 다음에 문제 해결해 보시면 되고요. 12-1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합과 곱을 알려주고 보통 문제에서 우리가 흔히 구할 수 있는 거는 문제에서 계산하라고 한 4제곱이 합이 아니잖아. 자, 합과 곱을 이용하면 우리가 가장 중3 과정에서도 가장 기본으로 구할 수 있는 건 이거 아니었나요? 그죠? 자, 요것부터 우리는 구할 수 있었던 거죠. 제곱 더하기 제곱부터 구할 수 있었던 건데, 자, 우리가 이거는 요걸로 구할 수 있었지. 자, 이것부터 계산하셔야 돼요. 왜? 여기 있는 4제곱과 4제곱은 어떻게 보이셔야 되냐면 반드시 이렇게 보이셔야 되거든요. 자, 4제곱과 4제곱은 반드시 이렇게. 자, x제곱과 y제곱의 제곱과 관련이 있는 겁니다. 4제곱이면 제곱의 제곱, 6제곱이면 제곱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짝수차항은 이렇게 좀 눈에서 보이셔야 돼요. 여기 6제곱이면 제곱의 세제곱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셔야 되고요. 자, 아무튼 여기 4제곱이니까 제곱의 제곱, 제곱의 제곱 이렇게 생각된다면 내가 얘네들을 전개하면 여기에 얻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불순물이 섞이지 뭐 앞뒤로 곱한 거에 2배. 자, 이걸 전개하면 앞뒤로 곱한 거에 2배가 같이 튀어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 전개하면 이거랑 똑같진 않지. 자, 그러니까 반드시 뭐까지 하셔야 되냐면 여기 앞뒤로 곱한 거에 2배까지 불순물을 제거하셔야 돼요. 이것까지요. 자, 그러면은 내가 여기를 계산하면 이쪽이 나오는 거고요. 자, 요 놈은 xy를 제곱하면 되겠죠, 각각. 그쵸? 그럼 계산 결과 이렇게 됩니다. 자, 끝까지 확인하시면, 자, 제곱 더하기 제곱이 마이너스 1이에요. 자, 여기 실수라는 말이 없으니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자, 실수라는 말이 없으니까 가능한 이야기고요. 자, 마이너스 1에 제곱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1에 제곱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xy의 제곱이니까 2 곱하기 1의 제곱이라고 생각하시면 계산이 마무리가 되는 거겠죠. 자, 12-2번 같은 경우는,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5제곱의 값을 이제 구하라고 그랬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문제에서 알려준 거는 a 더하기 b하고 ad의 곱이죠. 자, 이것까지 하고 좀 쉴게요. 자, 그럼 a 더하기 b하고 ad의 곱이 각각 이렇게 이제 주어져 있나요? 자, 그럼 우리가 5제곱 더하기 5제곱은 곱셈 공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약간 이거를 구할 수 있는 식을 직접 create 하셔야 됩니다. 직접 만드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게 방법은 뭐냐면 얘네들을 가지고 요걸 계산하는 방법이요. 자, 이거예요. 자, 내가 5제곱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질 수 있냐면 세제곱의 합과 제곱의 합을 곱해서 전개를 하면 얘네들에 대한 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불순물이 나오지. 여기서도 이걸 전개하면 이거랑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 뭐가 불순물이냐면 자, 이렇게 A랑 B끼리 곱한 거. 이렇게 A랑 B끼리 곱한 게 불순물이지. 얘네들을 제거를 해야 된다고. 자, 여기까지 말 어려울까요? 자, 지금 빨간색으로 곱해지는 라인끼리, 자, 빨간색 라인으로 곱해지는 것들끼리 나오는 거를 제거를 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는 A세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 이게 튀어나올 거고요. 여기는 A제곱, B세제곱이 튀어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여기 뒤에서 없애버리면 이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용합니다. 이게 일종의 공식화 하지는 마시고요. 그냥 아, 이렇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제곱 더하기 제곱을 곱해서 불순물을 제거한다는 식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빼야 되는데 얘네들은 저기 빨간색으로 쓴 두 식들은 공통인수가 a제곱, b제곱 인정? 자, 그러면 한꺼번에 인수분해 해도 돼요. 자, a제곱, b제곱으로 묶어주시면은 여기는 a가 남고 여기는 b가 남아서 이렇게 곱해지게 되겠지. 그죠? 자, 지금 여기까지 좀, 자, 이거를 계산하시기 위해서 이 부분을 빼야 된다라는 게 조금 받아들이기 힘든 게 있으면 얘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 있을까요? 자, 괜찮나요? 여기까지 다 괜찮아요. 남학생들도 괜찮은 거 맞죠? 반응이 없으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됐으면은 이제 문제 풀 준비는 한 절반 정도는 끝난 거예요. 그러면 내가 도대체, 자, 여기 합은 알겠고, 여기 제곱 곱하기 제곱은 얘네들 각각 제곱하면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여기 둘은 알겠는데 여기를 아직 모르지? 그러니까 구해야죠. 자, 얘네들을 이용해서 제곱 더하기 제곱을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합의 제곱에서, 자, 합과 곱을 알려주시니까 합의 제곱에서 곱의 두 배를 빼주세요 하면서 이제 말로 읽으면서 이런 거 하는 거예요. 2의 제곱. 자, 합의 제곱에서, 자, 2의 제곱, 합의 제곱에서 곱의 두 배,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1을 빼주세요 라고 하는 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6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 괜찮겠죠? 그 다음에, 자, 합의 세제곱 더하기, 자, 합의 세제곱이래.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자, 합의 세제곱에서, 자, 뭘 빼주는 거냐? 자, 뭔가 세배를 합니다. 세배 되는 대상은 곱과 합이에요. 자, 곱과 합을 곱한 거에 세배를 해서 합의 세제곱을 빼주세요. 자, 합, 곱, 합 형태로 나오는데, 합, 곱, 합, 풀, 마풀 이렇게 읽어주시면서 가운데 세배 해주시면 돼요. 자, 이런 형태로 공식을 읽으면서 외우시면 돼요. 그럼 2의 세제곱 8이죠? 자, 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3 곱하기 마이너스 1, 합은 다시 2니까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8 플러스 6이라서 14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계산이 됩니다. 자, 14 곱하기 요 놈이 뭐였냐면 6이었죠? 자, 끝까지 계산시 여기까지만 쓸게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제곱하는 거니까, 자, 이거 플러스 1이겠죠? 여기다가 합인 2를 곱해서 요 결과를 앞에 있는 곱에서 빼시면 되는 거죠. 자, 저렇게까지 계산 몰고 가시면 이제 12-2번도 해결이 된 겁니다. 좀 잘 못 풀었으면 꼭 필기해 놓으시고요.